중문에서 가장 잘 나가는 이 컬러인 PS160 컬러인데요.
그 중에 가장 잘 나가는 컬러는 PX449 발렌 블랑 컬러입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인테리어 필름으로 대체가 되고 있고 진짜 대세구나라는 걸 실감을 할 수 있었어요. 네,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2층 material zone이잖아요.
여기가 영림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자재를 여기 현장에서 직접 비교해보고 고민해볼 수 있는 그런 존이죠. 피디님 그거 아세요?
뭐요?
필름이 그냥 단순히 벽을 마감하는 자재가 아니라는 거. 사실 요즘에는 키친이나 수납처럼 빌트인 가구까지도 완벽히 well-matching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희 영림에서는 인테리어 트렌드에 맞춰서 이런 모든 자재들을 같은 질감과 컬러로 well-matching할 수 있도록 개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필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필름의 장단점과 그리고 가장 잘 나가는 베스트 제품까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2025 필름 트렌드를 알아보러 바로 지금 한번 가볼까요?
출발!
출발! 연구원님, 제가 요즘 진짜 고민이 있는데요.
네.
이 인테리어에 앞서서 벽 마감재를 좀 바꾸고 싶거든요. 도장, 벽지, 필름을 고민하고 있는데 벽지랑 인테리어 필름의 장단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은 벽지랑 필름을 놓고 비교를 해본다면은 첫 번째로는 우수한 내구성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물과 오염에 강한 PVC 소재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두 번째는 보이는지 다양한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무려 몇 가지죠?
무려 300여 가지의 필름이 있기 때문에 진짜 요즘 유행하는 컬러부터 무난한 컬러, 모든 컬러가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컬러뿐 아니라 요즘 질감까지도 저희가 굉장히 다양한 텍스처를 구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어떤 질감에 어떤 컬러를 선택하실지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공의 간편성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구성이 강하기 때문에 별도의 걸레받이 몰딩을 두르지 않아도 필름은 시공이 가능한 거죠.
네 번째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포인트인데요. 가격이 도장에 비해서 굉장히 합리적이다라는 점입니다.
특히 요즘 가장 유행하고 있는 그런 터치 질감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고가의 도장 사양으로 접근을 하셨었다가 비용의 장벽 때문에 많이들 좌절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요즘은 저희 영림에서 그거를 완벽히 구현하는, 심지어 그것보다도 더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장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필름 자재로도 대체가 충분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희가 현장에 가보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인테리어 필름으로 대체가 되고 있고 진짜 대세구나라는 걸 실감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은 벽지, 도장보다 필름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어요. 필름은 붙였을 때 이음매가 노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싫다고 하신다면은 도장을 선택을 하시거나 필름을 조금 이 중간에 이음매 부분을 디자인적으로 활용을 해서 그걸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필름과 벽지에 대해서 일단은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영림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제품을 추천해 볼까요?
그럼 먼저 화이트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화이트 톤 중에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컬러는 중문에서 가장 잘 나가는 이 컬러인 PS160 컬러인데요. 이 PS160 컬러는 살짝 주백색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이게 그냥 봤을 때는 일반 화이트 같은데요. 저희가 가장 필름 중에 잘 나가는 컬러인 PS020 컬러를 비교를 해보니까 조금 더 웜한 톤이 돌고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컬러네요.
아무래도 주거 공간에 사용될 컬러이기 때문에 너무 하얀 컬러보다는 톤이 다운된 이런 컬러들이 많이 사랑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일반적인 마루나 이런 따뜻한 질감의 마감재랑은 이 컬러가 더 매칭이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연구원님이 추천해 주실 컬러는?
제가 추천해드리는 두 번째 컬러는 PS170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디아망 벽지 회벽 화이트와 유사한 컬러로 조색이 된 그런 필름입니다. 같은 공간이어도 벽면에 따라서 어떤 공간은 벽지가 필요하고 어떤 공간은 필름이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에 디아망 벽지와 함께 매칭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 필름 같은 경우에는 딱히 엠보가 느껴지지 않는데 엠보가 있는 타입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완전히 이렇게 강렬한 엠보가 들어가 있는 저희 신제품도 있답니다. 이 컬러는 PS098 그리고 PS099 컬러인데요. 디아망 내추럴 회벽 화이트, 디아망 내추럴 회벽 아이보리입니다.
이게 제가 현장에서 봤는데 회벽 화이트를 공용부에 사용하시고 이런 아이보리 컬러를 안방에 사용하다 보니까 더 따뜻한 느낌을 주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간에 따라서 같은 모델이지만 컬러를 좀 다르게 쓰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벽면 굉장히 벽지 같지 않으세요?
그니까요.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필름에서 이런 게 구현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영림의 기술력입니다. 필름이나 벽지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영림 강남 갤러리 2층에 오셔서 직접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희 영림은 필름을 조각으로 나누어서 직접 가져가서 집에 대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까지 하고 있다고요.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를 앞두고 직접 벽에다가 비교해보고 싶으셨을 텐데요. 그런 부분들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필름을 일일이 다 잘라서 직접 가져가실 수 있도록 비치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거 공짜인가요?
당연하죠.
그러면 이거 30개 가져가도 되나요?
그건 안 돼요.
직접 집에 가져가서 대보고 매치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는 지금 강남갤러리 5층으로 이동해 봤는데요. 두 번째로 추천드릴 필름은 하이엔드 시장에 적합한 발렌 시리즈입니다.
네, 이 발렌 시리즈는 기존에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엄청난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중에 가장 잘 나가는 컬러는 PX449 발렌 블랑 컬러입니다.
이 뒤쪽에 보시면 저희 발렌 필름들이 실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공간 안에 막상 필름이 딱 적용되어 있는 걸 보니까 어떠세요, 피디님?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하이엔드 도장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5층에 와보시면은 직접 필름과 가구를 이렇게 매칭한 존을 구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연구원님, 발렌 시리즈가 또 신제품이 나왔다고요.
발렌은 조금 더 텍스처가 강하기 때문에 conceptual한 공간을 연출하는 상업 공간에 많이 쓰였었고요. 발렌 무디, 이 신제품 컬러는 조금 더 이 대비가 덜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이쪽이 신제품인 발렌 무디 크림이고요. 이쪽이 발렌 블랑인데요. 이 터치 질감이 좀 다르죠.
이거는 특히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전체 면적으로 좀 구현된 거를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전체로 보셔야지 터치감이 얼마나 심한지 덜한지 그런 거를 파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미지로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발렌 무디 크림이 이 발렌 무디 시리즈 중에서 진짜 best of best로 가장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요즘 리뷰한 현장에서도 대부분의 현장에 이런 발렌 무디 크림을 선택하셨잖아요.
최근에는 품절까지도 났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찾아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이엔드 느낌의 필름을 원하신다면 이 발렘 시리즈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인테리어 필름은
PSM 190 컬러입니다. 저희가 지금 도어층인 4층에 나와 있잖아요. 소프 포슬린 컬러인 PSM 190 컬러와 동일한 도어로 마감된 현장이 있어서 제가 여기로 초대를 했어요.
필름으로도 마감이 되고 또 중문, 또 창호, 몰딩까지도 다 같은 필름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매칭을 했을 때 완벽히 동일한 느낌을 줘서 좀 더 통일성이 강조되겠네요.
네, 그렇다고 무조건적으로 다 매칭하는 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현관 같은 부분은 비교적 좁은 공간일수록 컬러 자재 매칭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간에 좀 추천드리고, 얘도 제가 저희 material zone에 있는 샘플 도어를 가지고 왔어요. 얘는 키친 수납 자재인 소프 포슬린이라는 컬러인데요. 얘와 동일한 컬러로 이렇게 매칭이 돼서 이렇게 직접 대보면 완전히 well matching. 또 있어요. 저희가 일반적인 이런 solid 컬러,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스톤 질감도 있지만 우드 질감도 같이 신제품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2025년 인테리어 필름 트렌드는
다른 자재와 완전 well matching할 수 있는 컬러 질감 매칭입니다. 네, 오늘은 다가올 2025년 인테리어 트렌드 필름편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아무래도 인테리어는 하고 싶은데 예산이 한정적으로 정해져 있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인테리어 필름이 진짜 정답인 것 같습니다.
특히 강남 갤러리나 인천 갤러리로 오시면 필름 샘플들도 비교해 보시면서 자재 매칭 해보실 수 있으니까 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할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좋아요, 댓글까지. 안녕!